네, 반갑습니다. 자, 주교수입니다. 자, 오늘 이제 포스코 DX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스코DX, 포스코 그룹사로서 2차전지 관련 섹터에 이제 포함이 되면서 같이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었어요. 자, 그런데 포스코 DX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2차전지 섹터로 볼 수도 있지만 아닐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이유인 게 포스코 DX라는 회사 자체가 포스코 ICT에서 사명이 바뀌었고, ICT라는 말 자체가 정보통신 기술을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삼성 SDS 같은 그런 기업들과 동등한 역할을 하는 기업이라 보셔야 된다라는 거죠. 결국 이 소프트웨어와 자, 그리고 인공지능 같은 그런 기술들을 접목시켜서 이것을 공장에다가 시스템으로 적용하는 이 스마트 팩토리 시스템을 만드는 그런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스마트 팩토리가 당연히 이 4차 산업의 수혜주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같은 포스코 계열사들이 2차 전지 관련해서 이런 식으로 올라갈 때 덩달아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었어요. 자, 그리고 포스코 DX의 주가 자체가 다른 포스코 계열사들보다는 이거 주식 한 주당 이 단가가 좀 저렴한 편이죠. 그래서 조금 손쉽게 사람들이 접근할 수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그만큼의 자, 이 변동성이 보여졌기 때문에 충분히 투자하고 이게 매매하기에 매력적인 주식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 2차 전지 섹터 전체가 좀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이제는 이 포스코 DX의 고유 사업에 대한 평가가 이루어져야 되고, 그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적정 주가를 우리가 알아내야 된다. 그리고 그 적정 주가에 왔었을 때 우리가 충분히 매수 관점으로 접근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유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포스코 DX 같은 경우는요, 이 공장 내에서 정보 기술 관련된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요. 자, 이음 5G를 국가로부터 배당을 받으면서 이 광양제철소 내에서 이런 고속망을 바탕으로 해서 이제 무인으로 이 쇳물을 옮길 수 있는 그런 기차를 운용하는 자, 그런 작업을 하고 있어요. 자, 앞으로는 이게 철도 관제 시스템과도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특히 또 자율주행, 자, 그리고 많은 산업군에서 쓰일 수 있는 이런 철도 관련된 이런 시스템과도 연관해서 국제적으로 이런 스마트 팩토리 공장 시스템 구축 사업을 수주할 수도 있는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죠. 자, 실제로 뭐 포스코 DX가 뭐 퀘벡에 있는, 캐나다 퀘벡에 있는 그런 스마트 팩토리 건설과 관련해서 이제 사업을 수주했다는 소식도 있고요. 자, 지금 국가적으로도 이런 식으로 5G, 이음 5G를 제공을 함으로써 이제 포스코 DX가 이 제철소 내에서 이 스마트 팩토리 그리고 원격 제어, 디지털 트윈 등을 구현할 수 있게 자, 그런 이제 장을 만들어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모든 작업장에 이제 사람이 없는 무인 시스템으로서 공장도 이제 돌아갈 것인데, 자, 무인 시스템이 된다는 것 자체가 안전도를 높일 수가 있고, 자, 그리고 이 인건비 상승을 따른 이 공장 운영하는 해당 기업의 이제 비용 절감 차원에서 이 스마트 팩토리가 앞으로 되게 각광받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가적인 측면에서 봤었을 때도 이 포스코 DX가 포스코 그룹주이기 때문에 이 2차 전지 관련해서 주가가 오를 때에는 덩달아서 거래량이 들어와서 주가가 올랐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2차 상승이 있었던 2023년 6월에도 이런 식으로 주가의 상승이 다 2차 전지 관련해서 포스코 퓨처엠 등이 오르면서 덩달아 같이 올라갔고 차트의 모습도 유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2차 전지 쪽과 밀접하게 관련이 있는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시점에서 주가가 상당히 많이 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 보는 사람의 시각에 따라서는 이 상승 추세가 끝나고 이제 하락 추세에 접어들었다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주가가 많이 떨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포스코 DX의 주가를 보시면은 생각보다 많이 떨어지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가 눈으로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이런 차트의 모습은 지주사인 포스코 홀딩스와도 유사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포스코 홀딩스와 포스코 DX는 약간 비슷한 이런 차트를 보이고 있다. 자, 두 이 종목 다 2차 전지와 연관이 있어서 주가에 상승할 때는 2차 전지의 영향을 받았고, 자, 하락할 때는 지주사인 포스코홀딩스도 조금 떨어지고, 그리고 포스코 DX도 많이 떨어지지 않았다. 자, 그렇다는 말은 이 포스코 DX가 지금 이 보유자들 관점에서 봤었을 때 이 세력들이 앞으로의 성장성을 지금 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차 전지에 대한 이 매수세가 꺾이고 난 다음에 포스코 그룹주들 중에 자, 지금부터 시작해서 이 상승 추세를 끊임없이 이어갈 수 있는 회사로서 이 포스코 DX를 보고 있다라고 우리가 주가적인 관점에서 우리가 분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서 2차 전지를 오를 당시에는 이 포스코 DX가 이름이 포스코였기 때문에 우리가 매매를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상승할 때, 그리고 이런 식으로 매수세가 계속 들어오고 거래량이 계속 발생하면서 눌림목이 발생했을 때 이제 매수 관점으로서 제가 여러분들께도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래서 제가 맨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게 이 매수를 할 때는 각각의 시기마다 적정한 매수 가격이 정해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포스코 DX 같은 경우는 제가 요 45,000원 선에서 50,000원 선 요 정도 밴드를 제가 매수 가격대로 설정을 하고 있고요. 네, 종목과 섹터를 다루다 보면 이 주가를 오르게 하는 정보는 정해져 있다는 생각이 많이 들고요. 같은 뉴스와 정보를 봐도 이것 때문에 주가가 오를까 하는 고민 때문에 수익 기회를 날려버리는 경우도 많이 발생합니다. 특히 주식 투자 초기에는 더욱 그렇죠. 네, 주식 투자를 오래 하셨든 아니든 상관없습니다. 자, 매매에 바로 활용할 수 있는 알찬 정보를 공유하고 실제로 방에 참여하고 계신 분들처럼 주식 투자로 수익 실현을 해보고자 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텔레그램 방으로 오셔서 확실하게 수익 나는 종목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현재 집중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하는 섹터와 이 종목 관련한 정보가 많은 이 텔레그램 정보 공유방 참여를 위해서 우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자, 화면 상단에 제 번호 010-2648-7760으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빠르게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나 텔레그램을 사용하지 않아서 이 문자로 받아보고자 하시는 분들께서는요, 참여 문자라고 네 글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질문은 언제든지 제 영상에 댓글로 달아주시면요, 제가 유튜브 댓글로 충분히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영상에 구독, 좋아요 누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이런 게 궁금하다, 또 이런 정보가 있었으면 좋겠다와 같이 이런 댓글들 자유롭게 달아주셔도 되니까 부담 없이 유튜브 영상 댓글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텔레그램방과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시점과 비중 및 횟수, 그리고 매수 후 수익 실현 전략까지 전달해 드린다고 했는데요. 차트와 함께 대략적으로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종목의 성격과 그 종목이 가진 재료에 따라 차트와 수급을 분석하는 방법이 상이한데요. 저희는 여러분들에게 확실한 위치와 함께 짧은 시간에 수익을 내실 수 있는 타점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선 스윙 종목인데요. 자, 스윙 종목 같은 경우는 일정 기간에 걸쳐서 이렇게 꾸준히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종목들을 저희가 며칠에 혹은 몇 주까지 보유하는 전략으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일봉뿐만 아니라 이 매물대와 수급 관점에서 여러 주기의 차트를 고려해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시점과 비중 및 횟수, 수익 전략까지 드리는 경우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 뉴스나 종목 정보를 일일이 찾아보거나 또 하루 종일 차트를 보시는 게 상당히 필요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또 본업이 있고 일상생활을 하시는 분들은 하루 종일 컴퓨터 모니터나 휴대폰을 보는 시간도 없고 여건도 안 되실 겁니다. 자, 저희는 이런 여러분들의 시간을 덜어드릴 수 있게 최적의 타이밍에 매수 전략과 수익 매도 전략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요. 이건 일봉 차트인데요. 자, 일봉 차트 상으로 보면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렇게 횡보하는 구간을 상당히 길게 가져갔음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강력한 이 수급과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주가의 1차 상승을 이끌어냈죠. 자, 그런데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때 급하게 상승하실 때 급하게 따라 들어가서 이제 손실을 보시거나 혹은 운 좋게 수익이 났다고 하더라도 다음번에 똑같이 이 방법을 썼을 때 다시 한 번 더 수익이 나리란 보장은 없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분석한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쉽게 공략하실 수 있는 눌림목 구간을 적극적으로 저희가 매수 타점으로서 공유해 드리고 있고요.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눌림목 구간에서 우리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이런 구간에서 매수 사인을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저희가 말씀드리는 이 구간에 정확히 따라 사기만 하면 된다. 자, 그리고 저희가 안내드린 전략에 따라서 익스프레스 수익 실현을 또 도모를 하고 급락이 나왔을 경우는 우리가 많이 잃지 않는 선에서 수익을 방어하는 그런 전략으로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스윙 종목은 이렇게 지속적으로 우상향하는 추세에서 이 추세를 따라서 우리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전략을 바탕으로 하는 매매인데요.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방금 보신 같은 종목의 주봉 차트입니다.
자, 방금 전에 보셨던 것처럼 제가 이렇게 횡보 구간이 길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 우리가 주봉이나 월봉 같은 이런 긴 차트를 통해서 보게 되면 이 종목이 횡보를 벗어나 다시 상승 추세로 돌아섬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 이런 상승 추세로 전환되는 것을 알아채는데 상당히 어려우실 수도 있고요. 자, 그리고 공부하는 데 또 시간이 많이 걸리고 하니까 아무런 정보도 없이 매수를 하고 또 매도를 반복하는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에 오시면요, 제가 이렇게 횡보하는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쉽게 매매하실 수 있고 또 짧은 시간에 이렇게 수익을 달성하실 수 있도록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그리고 매수할 때는 비중과 횟수까지 모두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분들께서 이 텔레그램 방에 오셔서 이 수익 날 수 있는 매매 정보를 모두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종목의 경우는 일봉상 차트에서 단기 급등의 경우라 보시면 되겠고요. 분봉으로 들어가서 디테일하게 매수 타점을 잡아야 할 필요가 있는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의 투자 성향에 따라서 이런 단기 급등 단타 종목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가 있는데요. 자, 매수 매도 타점을 받아보시는 분들께서는 이 받아보시는 전략에 따라 발빠르게 움직이셔야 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의 차트를 보시면 일봉 차트로는 오늘 하루 급등했구나 정도의 정보만 확인하실 수가 있고, 이 짧은 시간에 급등하기 때문에 미리미리 해당 종목의 정보를 알고 있지 않다면 매수 타이밍을 놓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이런 종목의 경우는 이 분봉을 통해서 빠른 시간 수익을 낼 수 있게 매수 타점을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자, 해당 종목의 분봉 차트를 보시면요, 이런 식으로 초기에 급등이 나오면서 상승하면서 저희들이 상승률 상위에 이렇게 눈에 띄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이후에 이 수급의 변화를 저희가 체크를 하고 이 전고점을 재돌파하는 시점에서 수급의 상황을 보고 이 추가적으로 재상승할 수 있는지의 여력을 저희가 판단 후에 여러분들께 매수 시점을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자, 당일 수급 변화를 캐치해서 역시나 이 수익 실현 지점까지 저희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정확한 매수 시점과 비중 및 횟수, 수익 전략을 보내드리고 있고요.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정보들은 문자와 텔레그램 방에서 전달 받으셔서 기존에 방에 참여하고 계신 분들처럼 손쉽게 수익을 맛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제 영상을 응원한다는 의미에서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채널의 구독도 먼저 부탁드리겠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신 분들은 화면 상단에 제 번호 010-2648-7760번으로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자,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께는 확실히 수익 나는 매수 매도 전략을 받아보실 수 있는 이 텔레그램 방의 참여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 텔레그램을 사용하지 않으시다면 문자로도 동일한 정보를 받아볼 수 있으니까요. 자, 문자로 참여 문자라고 네 글자를 보내주시면 텔레그램 방과 동일한 정보를 문자를 통해 빠짐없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통해서 현재 가장 관심을 가져야 하고 또 매수 구간이 올 것 같은 시점에서 이 종목을 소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짧은 시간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정보에는 한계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저는 뉴스나 종목 분석 내용들이 실제로 여러분의 수익과 무슨 관련이 있을까라는 의문도 늘 가지고 있습니다. 주식 투자를 하는 우리들에게 가장 중요한 건 수익이죠. 자, 첫 번째도 수익, 두 번째도 수익입니다. 그 수익을 위해서는 현재 시장을 주도하는 종목의 선정도 중요하고 또 매수를 하는 시점과 비중 및 횟수, 그리고 매수 후의 대응 전략이 무엇보다 중요한 거 여러분들 다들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매수 진입 구간과 매수 후 손익절 대응 전략을 빠르게 전달해 드리고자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계신 텔레그램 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텔레그램 방에는 저희가 드리는 정보를 통해 주식 매매 실력을 키워서 이 수익을 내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주식이 처음이시지만 매수 매도 타점을 받아서 꾸준한 수익 실현을 하고 계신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자, 현재 가장 관심 가져야 할 선정 종목을 매매해서 확실히 수익 내는 정보를 텔레그램 방에서 공유 받으시면서 전문적 분석 정보 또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우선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화면 상단에 제 번호 010-2648-7760번으로 종목명을 보내주시면요, 해당 종목의 매수 타점과 비중 및 횟수, 수익 실현 전략까지 드리는 텔레그램 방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텔레그램을 사용하지 않으신다면 문자로도 동일한 정보를 받아볼 수 있으니까요. 문자 보내실 때 종목명 뒤에 문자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문자를 통해 매매 전략을 빠짐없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서 말씀드릴 순 없지만 오늘 다룬 종목 이외에도 제가 주의 깊게 보고 있는 섹터와 이 비밀 종목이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시장을 주도하고 급등하는 종목 이외에도 우리가 지금부터 미리 공략해서 남들보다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이 비밀 종목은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리지 못한다는 점 미리 양해를 드리겠고요. 자, 미처 영상에서 소개해드리지 못한 이 비밀 종목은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에 대한 감사의 의미로 딱 100분에게만 텔레그램 방과 문자로 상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요. 자, 우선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은 분들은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고요. 비밀 종목을 원하시는 분들 화면 상단에 제 번호 010-2648-7760으로 비밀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한 번에 많은 문자가 오게 되면 확인이 늦어지거나 누락되는 경우가 생기니까 오늘 비밀이라고 문자를 보내셨는데 답장을 못 받으셨다면 다음날 한 번 더 상단에 제 번호로 비밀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텔레그램을 사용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이 비밀 문자라고 네 글자를 보내주시면 된다는 점 끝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주교수의 주도주 특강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매수 관점으로 접근할 수 있는 좋은 종목을 계속적으로 영상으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과 함께 같이 공부하면서 성공 투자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